하품하는 거 너무너무 귀엽죠. 이뻐라. 집 적응 완료한 초코, 앙코 영상입니다. 이제 초코 온지는 이 주 정도 됐고 앙코 온지는 한 일 주 정도 됐는데 둘이 너무너무 적응 잘하고, 응? 이제 초코가 이제 핫거리지 않고 같이 놀기만 하는데, 물론 이제 힘이 또 딸려요. 초코가 맨날 장난쳤는데 앙코한테 힘이 딸려서 오히려 장난치면 오히려 혼납니다. 이제 방 안에는 장난감이 한가득이고요. 얼마나 부셨으면 뭔 부냐? 응? 너 밥 먼저 먹으면 안 꼬지? 아니네? 안 꼬나 늦게 먹었네? 어. 너가 이제 슬리퍼 좋아? 싸우지 마! 응? 응, 되지? 응? 안 그래, 앙코가 막 더 오래 먹더라. 한번 늦게 먹었으니까 뭐. 모든 게 다 신기하고 재밌는지 둘이 하루 종일 그냥 집에 있는 거, 집도 아니에요. 자기 방. 이때는 방에서만 애들 육아했는데 신났습니다. 박스 성공. 응? 응, 가자. 나 놀자. 응? 일묘 일 슬리퍼야? 어? 어. 와. 아빠랑 놀자. 응? 부러워가지고 그렇지. 나랑 놀자고. 응? 응. 이거 안 꼬지? 똥꼬 보자, 똥꼬. 응, 니가 안 꼬네. 저 슬리퍼 갔어. 아이고. 재밌냐, 둘이서? 조심해. 응? 뭐요? 응?
뭐해? 초코지 너. 그래, 너 초코인 줄 알았다. 난, 난 점프하는 건 초코지 뭐.
한껏 뛰어가도 이렇게 또 금세 또 잠듭니다. 세상에서 진짜로 가장 잘 자는 것 같아요, 고양이가. 그냥 갑자기 자요, 그냥. 자다가 또 어느새 깨서 이렇게 놀고 있어요. <laughs> 이제 이 차 접종 예약한 거예요. 캣타워도 이렇게 잘 뛰어다니고, 처음에는 캣타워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가고 떨어질까봐 다칠까봐 정말 불안했는데 그런 걱정은 쓸데없는 걱정이었습니다.
너 그렇게 좋아요? 나도 나도 좋아요. 초코. 응?
정말 운동신경이 좋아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다칠 일, 물론 뭐 너무 높은 데 떨어지면 다칠 수 있지만 그럴 일 잘 없습니다.
옮겨? 응?
둘이서 노는데 신났습니다. 신났습니다. 음, 완전히 신나가지고 잘 놀아요.
어? 내려오게 만들었어. 유인했어. 아이고, 둘이 귀여워 죽겠네. 아이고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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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야? 응? 그렇게 재밌어? 응? 밥 똥똥 밟고.
둘 다 똥 싸고 시원하냐? 시원하지? 응? 응? 아, 내가 조용히 듣겠지. 오씨, 빨리 빨리 빨리. 뭐해? 몰라? 박스 좋아한다는데 이 라면 박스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진짜 라면 박스 버려야 되는데 얘네들이 Choco Anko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사랑스럽죠. 일로와. 미안, 미안. 핸드폰 떨어 떨어지는 소리 듣고 놀래가지고. 이리와 이씨. 너 이리와 이씨. <laughs> 라면 박스를 찾아야 자. 어? 천 원을 찾아줄 것이다. 아니야? 왜 놀고 있어? 밥 좀 먹고 올게. 배고프다.
한참 이렇게 뛰어놀다가 또, 또 아이고 방금 초코야? 초코가 쟤 또 배 위에 밟고, 밟고 지나가네요. 아이고 얘들이 아이고 그래도 너무 귀엽죠. 어렸을 때는 두 마리가 위에 올라서서 아무 느낌 없었는데 이제는 초코가 밟고 올라가면 아픕니다.
뭐라고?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응, 귀여워 죽겠네. 뛰지 마, 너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삐약삐약 대는데 둘이 아빠 앞에 신나게 놀면서 또 잘 붙어있어요. 또 아빠 품이 좋은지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면 저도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응? 애들이 잘 먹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픈 거 보소. 이렇게 잘 먹고 이렇게 무럭무럭 잘 큽니다.
진짜 이렇게 건강하고 건강하게 자란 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한 달 좀 넘었는데 이렇게 아직도 한 번은 아픈 데 없고, 아이고 아이고 또 맞고 자나네. 이게 잘 커진 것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물론 지금 초코 한 것뿐만 아니라 찐꼬, 폭스, 뭐 임시보호 있는 춘이, 그리고 입양간 요코까지 다 건강하게 자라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애들 너무너무 예쁘죠? 둘이 신났어요.
겁나 패. 발로 겁나 까네. 아이고, 아까.
응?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다쳐, 다쳐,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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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응? 둘이 싸워 다친다. 응? 눈이라도 다치면 어쩔 거야. 응? 그래? 응? 아, 저 아빠한테 공격한 거야? 뛰어야지.
아니, 사람은 지금 다섯 살, 여섯 살인데 이렇게 사람 다섯 살, 여섯 살이 이렇게 싸운다고? <laughs> 동물이라 그런가? 그만해, 그만해.
우리 진짜 신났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 충전기가 비싼 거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얘들아, 이건, 얘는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안 돼.
집 적응 완료한 초꼬 앙꼬 영상 끝.